아니 나는
광대가. 안녕.
안녕.
학교 갔더니 그 미키야. 미키 꼭 기억해줘. 얘들아, 나는 내가 어렸을 때 요즘으로 말하는 보이그룹을 좋아했어. 그 보이그룹이 누구냐면 너네도 알아?
서태지와 아이들.
오, 이거.
랭.
어.
난 이방에 흐르고
안녕.
안녕.
안녕. 나는 샤넬을 한다. 어, 나만의 색깔이 있는 최고의 무대를 되고 싶어.
뭐 보여주는데?
뭐 좀 보여줘봐. 찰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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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
자세 나오네.
빠르게 해. 오, 너 진짜 멋지다.
오늘 장기자랑에 준비해가지고 왔는데,
하나, 둘, 셋.
야, 나이 먹으니까 이거 몸 제대로 안 돼? 아니, 뭐야?
꼼지락 꼼지락 손으로 뭘 만드는 걸 좋아하는 유 찐찌리 찐찌찐 시니어 모델의 매력에 대해서 독백 하나 할까 해. 시니어 모델은 간지빨이야. 매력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줄 아니?
머리부터 발끝까지 연륜에서 품어져 나오는 여유, 발끝에서부터 달달달달 눈빛이 갈 곳을 잃어 대그르르 대그르르. 그때 우리가 가져야 될 게 뭐라고? I say 여유, you say
여유. 넌 누구니?
나는 비비고에서 온 비비? 비비? 비비?
야, 따라해봐.
이거 봐. 나는 솔직히 자랑할 게 없어. 최대한 쥐어짜서 나온 게 나 눈물 연기할게. 전부 다 제 잘못인 것 같아가지고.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 저한테 오실 거였을까?
음, 나는 거시기 하면서 거시기고에서 온 마이클이라고 해.
장기자랑 있어?
전직 대통령들 그 성대묘사가 몇 개. 음, 여러분, 민주주의는 위대한 너만 갖고 그래. 친구야, 함께 죽자. 응? 난 몰라. 반장이 알아서 하죠.
오, 여기 학교의 그 문학을.
너 나랑 그럼 사귀어야 돼. 봐봐.
자,
이거 뭔데?
왜 그래? 저랬는데.